아, 좋다.
지금은 가을이지만 좀 있으면 이제 겨울 동계가 다가옵니다. 지금 보통 겨울 되면은 제일 지금 야행 장비 중에 가장 지금 염려되는 게 침낭일 겁니다. 침낭. 보통 우리나라를 사계절로 따졌을 때 사계절 다 다니는 야행을 하시게 되면은 동계 침낭이 중요합니다. 동계 침낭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조금 비싸기 때문에 본인이 경제 여건에 맞춰 갖고 이제 사야 되는데, 동계 침낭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구스다운, 구스 침낭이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자기 캠핑 야행 스타일이 주로 상계절로 다니든지 아니면은 동계라도 전기가 들어오는 야영장 이런 위주로 다니는 것 같으면은 굳이 비싼 구스다운은 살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가 들어오는 것 같으면은 5리터까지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전기가 없는 오지나 이런 쪽으로 비박 같은 거 다니실 경우에는 구스다운이 필요합니다. 근데 구스다운이 보면은 가격대가 조금 회사마다 가격대가 좀 들쭉날쭉거립니다. 수입산도 그렇고. 근데 특징적으로 어느 회사가 좋다고 하기보다는 제가 이 회사 저 회사 제품을 지금 동계 침낭이 지금 원래 지금 세 번째 씁니다. 지금 쓰는 거는 조이 침낭 울트라 1300 지금 쓰거든요. 근데 이 침낭도 제가 지금 계속 지금 3년째 쓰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
이 회사마다 그 퀄리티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거의 그 동계 침낭 고를 때는 그 특징적인 회사를 보고 고르는 것보다는 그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된 다음 거기서 그 침낭을 계속 그 써보는 그 야행 전문가들이 어떤 침낭을 쓰는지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한 다음에 자문을 한번 구하신 다음에 그 침낭을 고르셔도 그 후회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된 다음에 이 침낭, 그 동계 침낭 이거나 저거나 사도 크게 별 차이가 안 납니다. 그 너무 싸게 사는 경우에는 그 싼 게 비지떡이라는 그 말이 있듯이 그 너무 싸게 살 경우에는 충전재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거니와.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어느 정도 주시고 그 지금 회사마다 그 제품에 대한 그 질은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저도 이 회사 저 회사 거를 써봤기 때문에 그 회사마다 추구하는 그 품질점 차이가 조금씩 나기 때문에 어느 회사가 뭐 무조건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그 약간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가격대만 어느 정도 적당히 하셔가지고 그 사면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격을 대충 지금 보니까 국산 침낭 같은 경우에는 한 50만원에서 한 80만원 요 사이에 주면은 침낭이 그 동계 침낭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거를 감안하셔가지고 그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굳이 극동계까지 <laughs> 안 나가시는 분들은 그 구스다운 침낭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 필요 없지 싶습니다. 그 오리털, 가성비 좋은 오리털 침낭만으로도 3계절 이상 다니기에는 충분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 여름보다는 가을, 가을보다는 또 겨울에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물론 야영장도 다니지만은 그 전기 없는 오지로 많이 다니기 때문에 저한테는 침낭이 되게 중요합니다. 텐트보다 더 중요한 게 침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낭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그 침낭을 이 회사 거도 한번 써봤고 제 회사 거도 한번 써봤고 이 회사 거도 한번 써봤고 여러 회사 거를 써봤는데 품질에 대한 차이는 크게 안 나더라고요. 그 가격대만 어느 정도에 맞춰 갖고 주시면은 그 크게 손해보고 그런 일은 없지 싶습니다. 그 굳이 국산 침낭 중에 그 좋은 침낭을 뭐 예를 들라고 하면은 그 조이 침낭이나 그 준우 침낭 그 참 괜찮습니다.
침낭이 물론 보온도 중요하지만은 그 털 빠짐이 그게 중요합니다. 털 빠짐이 어떤 침낭 같은 수입 침낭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만 8, 90만 원인데 털이 자꾸 빠져가지고 그 국산 침낭보다 월등하게 품질이 못합니다. 그런 걸 잘 보시고 사셔야 됩니다.